급변하는 사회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이웃 간의 마음을 연결하는 나눔. 어려운 이웃에게 희망의 빛을 전하는 자원봉사. 나눔 봉사로 어려운 이웃과 사회의 밝은 미래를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이 바로 그것입니다. 나눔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전하고 도움이 필요한 이웃들에게 희망을 심어주는 곳. 인천광역시 사회복지협의회입니다. 사회복지협의회는 천구백팔십오 년 설립된 이래 사회복지정보센터, 기부식품등지원센터, 사회공헌센터를 비롯하여 다양한 분야에서 더불어 사는 인천을 만들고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사회복지정보센터에서는 다양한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사회복지 자원봉사 인증관리 시스템인 브이엠에스를 통해 재가봉사, 시설봉사, 전문봉사, 비대면 봉사를 시행하고 있으며 지역의 다양한 재능을 가지고 있는 봉사자들이 모여 인천지역사회 전문봉사단을 구성하고 맞춤형 봉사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봉사활동을 이제 처음에 실행하기가 조금 어렵고 한번 저처럼 이렇게 하고 나면은 어렵지 않으니까 자원봉사를 하고 싶은 분들도 예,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한번 실행에 옮기셨으면 다른 사람에게 큰 행복을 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회공헌센터는 사회공헌 이해관계자와 복지 현장의 허브입니다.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연계해 인천의 복지 발전을 위해 힘쓰고 있고 사회공헌 활동 지원, 사회공헌 인식 제고 및 확산을 위한 역할, 인프라 조성 및 사회공헌 프로그램 지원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기부식품등지원센터는 기업 및 개인으로부터 식품과 생활용품을 기부받아 푸드뱅크와 푸드마켓을 통해 생활이 어려운 분들에게 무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한 비대면 맞춤형 서비스로 띵동 푸드마켓을 시범사업으로 시작하여 푸드마켓 방문 이용이 어려운 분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동구 띵동 푸드마켓 담당자입니다. 네, 비대면이라 문 앞에 두고 가겠습니다.
기부식품등지원센터는 기부자의 사랑을 이용자에게 전달하는 징검다리입니다.
몸이 불편하시거나 거리가 먼 분들께서 서비스를 받으시는데 많이 불편하셨는데요. 인천시의 전폭적인 지지 아래 올해부터 띵동 푸드마켓 배달 서비스가 대상자 문 앞까지 진행하게 되면서 이용자들의 만족도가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또 더욱더 열심히 일하는 동구 푸드마켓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천광역시사회복지협의회는 지치고 힘든 상황을 극복하고 희망의 불씨를 피우는 작은 성냥이 되어 나눔과 봉사를 실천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도 함께 도움이 필요한 이웃에게 따뜻한 손길을 내밀어 보세요. 나눔이 있기에 행복해집니다.